신앙은 단순할수록 더 좋습니다. 단순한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된 삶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신앙 이야기 단신목회 전태근 목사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요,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하나님의 뜻을 잘못 해석할 때가 있어요. 내 주의로, 내 편리주의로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해석하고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요, 우리 앞에 캄캄할 때, 우리가 무엇인가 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왜요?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요, 어려움 있고 고난 있고 앞이 캄캄하고 내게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님한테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답답한 게 있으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에게 찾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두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앞이 캄캄합니까? 그럼 우리는 기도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은 것으로 받는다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우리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나는 기도해서 받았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내 길이 열렸어요. 내게 어려움이 기도해서 해결이 됐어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핵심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두드리고 찾아서 얻는다면, 그것을 누리는 자라면 나에게도 도움을 요청하는 자, 나에게 어려움을 호소하는 자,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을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 어려움은, 내 고난은, 내 필요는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하나님 앞에 구해서 받았는데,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나에게 어려움을 호소하고 나한테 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그 사람들을 외면하고 그 사람들을 무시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간구를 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어떤 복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얻었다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복을 누려봤다면요, 나에게도 어려움을 요청하는 사람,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나에게 길을 묻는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에게 베풀 수 있는 선을 베푸며 하나님은 그 선을 베푼 사람에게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